천호개미입니다. 신세계 드디어 조금 반등하고 있는데 지금 사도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 제가 유튜브 시작한 이후로 몇 번 얘기 드리긴 했는데 그때마다 개인적으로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지금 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 모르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래도 저 거의 영향력이 없는 유튜버니 너무 화내지 마시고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한 계열 분리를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부회장이 아닌 두 분 다 회장님입니다. 하지만 신세계나 그렇고 이마트도 그렇고 매우 매우 처참한 주가 현황을 보여주고 있고 이 과거 엄마 시절의 영광은 사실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354억 원 규모의 야 대단한 규모입니다. 주가가 강하게 반등하고 있어서 야 드디어 올라가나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멀리서 보면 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 1.5조에 350억 자사주 소각으로는 사실 끌어올렸다라고 보기도 힘들고 아직까지도 주가는 매우 처참하다. 최근에 신세계 주가 반등 이유는 사실 뭐 자사주 매입 소각보다도 정용진 회장님이 이마트 지분을 강하게 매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유경도 야 이거 장내 매수하지 않을까, 그러면 주가가 뭐 최소한 1,500억 정도 투입이 되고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이명희 회장님 10% 이거를 갖고 가지 않을까, 사실 이 기대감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분 매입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주가를 뭐 의도적으로 눌렀다고 보기 힘들지만 아무튼 주가 부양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란 기대감이었습니다. 그럼 이 기대감 외에 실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실적은 어땠을까? 전체적으로 본다면 매출은 그래도 올라갔고 이익은 조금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백화점이 핵심입니다. 이게 80% 이상을 담당하고 있고 매출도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11.5조, 영업이익 4,800억 중에서 뭐 거의 4,000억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백화점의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그래도 매출은 올랐던 게 부자는 계속 부자입니다. 신세계 강남점을 필두로 외형 성장은 계속되도록 이뤘습니다. 더 성장이 가능할까라는 의문 속에서도 23년, 24년도 성장을 많이 이뤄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롯데백화점 잠실 여기도 성장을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백화점도 양극화시된 게 1등이 신세계 강남점 매출인데 하위 20개 합한 것보다도 더 많습니다. 이런 백화점 양극화 상황 속에서도 VIP가 써주는 돈이 50%가 거의 육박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 트리니티인데 1년 동안 약 2억 5천만 원 정도를 쓴다고 합니다. 1년 전체 소비가 아니고 <laughs> 신세계 백화점에서만 쓰는 돈이 2.5억이니까 정말 VIP를 놓칠 수가 없고, 지점수 대비해서도 실적이 매우 좋습니다. 롯데 지점수의 사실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인데도 매출 같은 경우는 롯데가 1등이긴 하지만 거의 엇비슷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고급화 전략을 잘했다. 카테고리별로 본다면 해외 패션이 매출의 절반 이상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패션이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난 4분기 별로 안 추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패딩이나 모피 같은 경우가 고마진인데 이 부분이 실제로 좀 부진했다. 하지만 2월 달에 다시 좀 치워주면서 25년 1분기 반등 예상도 있긴 합니다. 날씨 이외에도 영업이익이 급감한 이유는 바로 인건비랑 통상임금, 퇴직금이 요게 올라가면서 퇴직금을 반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회계상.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유통기업들, 인건비 부담이 큰 회사들이 매출은 뭐 올라가도 영업이익이 굉장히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정기적으로 주는 돈, 떡값 이런 것들이 이제 통상임금을 반영하다 보니까 퇴직금 상승 효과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뭐 이게 맞고 틀리고 뭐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가지고 아무튼 유통업 사람이 많은 회사에는 부정적, 그리고 주가에도 악영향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성장했고, 앞서 보셨듯이 강남 부자들이나 부자들은 계속 계속 신세계에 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갑자기 이게 무너질까 견조해 보이긴 합니다. 매출상 2등은 면세점입니다. 적자 폭은 뭐 감소를 했다고 하나 여전히 영업이익상 굉장히 안타깝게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환율 시기에 사실 수입품이 대부분이 면세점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면세업계 1등 호텔신라 역시도 TR 사업부만 보고 놓으면 영업손실이 439억으로 적자폭이 확대된 모습이었고, 그러면 고환율 이거 끝나면 좋지 않을까? 사실 그것도 물음표께 면세점 실적은 고환율 전부터 점점 점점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꺾이고 있고, 중국 큰 손들이 혜택이 압도적인 중국 내 하이난 면세특구로 가고 있다 보니까 한국으로 보따리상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돌아와도 이제 면세점은 안 가고 오히려 다이소나 올리브영으로 간다. 그러다 보니까 명동의 올리브영 같은 경우 뭐 거의 매출의 80%, 90%가 외국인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면세점 4사 모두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신세계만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이게 회복을 할까? 사실 조금 의문이긴 하죠. 매출 세 번째는 신세계 인터내셔널입니다. 패션 소비 양극화, 뭐 패딩 부진에 따라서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안 좋았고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여기는 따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지분 38%를 듣고 있는데 신세계 인터내셔널 만 보더라도 사실 주가 현황이 매우 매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품 시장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과연 신세계 인터내셔널 상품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애매한 명품보다는 확실한 명품을 선호한다. 에르메스 이런 것들이 더 잘 나간다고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매출도 오히려 빠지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들쭉날쭉하다가 최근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신세계 뭐 톰보이 이런 라인업도 굉장히 탄탄하다고 볼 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고PER을 받기 힘든 산업군이 의료 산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얘 역시도 PER 8 수준으로 보고 있고 전체적으로 신세계에 큰 도움이 되기 힘든 수준의 매출 규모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패션 업계 하나 사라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살 필요 없고 그냥 나는 명품, 세계 명품 살자. 루이비통 최근에 좀 조정받고 있지만 차라리 얘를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출 네 번째를 담당하고 있는 신세계 센트럴시티 같은 경우에는 호텔이나 터미널 모두 올라가면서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매출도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호텔 같은 경우에 JW 메리어트 호텔 뭐 특별한 이슈 없는 이상 가격 조금씩 올라가면 손님들 들어올 것이고, 고속버스 터미널 이거 뭐 갑자기 뭐 버스 인기가 없어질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성장하진 몰라도 뭐 캐시 카우 역할로는 충분하다. 매출 다섯 번째는 신세계 라이브 쇼핑입니다. 매출이 올라가고 이익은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뭐 TV 홈쇼핑 이 와중에 매출 증가는 대단하지만 구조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뭐 올해 뭐 24년도에 실적이 조금 반등했다고는 하지만 과거 4사대 모두 영업이익 1,000억을 훌쩍 넘겼는데 이제는 TV를 보지 않다 보니까 홈쇼핑도 당연히 힘든 모습이죠. 그 와중에 더 악재가 TV 시청자가 감소하다 보니까 뭐 SK 브로드밴드라든지 스카이라이프라든지 이런 채널 사업자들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채널 사업자들이 이제 돈이 나올 것이 시청자가 아닌 그래도 돈을 잘 버는 TV 홈쇼핑 송출 수수료 여기서 돈을 더 얻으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비용 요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홈쇼핑은 TV에 틀어야 되니까 사실상 대응이 불가하죠. 그러니까 버는 족족 이제 송출 수수료로 나가고 이 매출 비중 중에서 70%가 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홈쇼핑에 뭐 엄청난 고마진 이거 협력성 차치 아니냐 뭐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홈쇼핑도 그들만의 사정이 있기는 합니다. 이 와중에 뭐 배송도 강화한다 하고 연륜 경험으로 커머스 경쟁력을 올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근본적으로 라이브 쇼핑에 해결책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매출 여섯 번째는 신세계 까사입니다. 매출 증가하고 야 드디어 드디어 정말 긴 터널을 지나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10억이긴 하지만 야 이게 어딥니까? 이사를 예전만큼 안 가고 가구 시장 역시도 굉장히 치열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가구회사 뭐 지누스 이런 것들이 다 힘든데 신세계만 웃었다. 확실히 잘한 건 사실입니다. 2015년도에 까사 인수 후에 2018년도에 27억 흑자 잠깐 내고 다시 적자를 해서 정말 이 기나긴 기나긴 터널에서 간만에 흑자를 냈습니다. 소파에서 캄포 라인업이 굉장히 인기였고 앞으로는 뭐 마테라소 침구를 론칭을 하면서 신세계 브랜드, 신세계 유통망 활용해서 수익성 이어나가겠다라고 합니다. 물론 굉장히 잘한 거 맞고 영업이익 흑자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뭐 여기서 캐시 카우가 돼서 파격적인 주주 환원을 할 정도의 이익도 아니고 가구업체도 워낙 많기 때문에 얘 역시도 고PER을 줄 수 있을까 물음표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백화점 정도는 그래도 강보합이고 견조가 예상이 되지만 다른 부분들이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뭐 직접 판단하시기 나름이겠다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실적 이외에도 또 다른 리스크들이 있죠. 국내 고질병, 야 핏줄이 쉽게 끊어질까. 이마트와 뭐 분리선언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쓱닷컴 요런 데는 이마트와 지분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신세계 라이브 쇼핑이 사실 얼마 전만 해도 이마트 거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쇼핑 지분을 얼마를 일부러 2255억에 인수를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신세계 라이브 쇼핑의 10배 이상인 현대홈쇼핑 시가총액이 6천억인데 이거 지분을 뭐 이걸로 사왔다. 이게 가격이 굉장히 말도 안 되게 비싸게 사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 이유는 얘는 명목이고 이마트 자금 수요를 하기 위해서 이만큼 사왔다 라고 보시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분리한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얽혀있고 핏줄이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땅을 어떻게 매각을 해서 이 가격이 쳐줄지도 모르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리스크다. 주가가 싸다. 야, 천호개미야 싸지 않냐. 쌀 때 사서 비싸게 팔면 된다. 재평가 받으면 된다. 하지만 이 역시도 2024년 저평가 매력이 있다. 2021년 저평가 매력이 있다. 2017년 반등하고 있다. 바닥 쳤다. 저평가다 라고 했지만 점점 점점 싸지고 있고 싸다 싸다 PBR이 깨졌다고 했는데 이 PBR은 0.67부터 시작해서 최근 몇 년 동안 0.27까지 내려왔습니다. 주주환원 없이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저 PBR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번에는 제발 제발 잘해서 자사주 매입 소각 물론 지금은 찔끔했지만 앞으로도 화끈하게 해서 주주분들 웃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최종 화면에는 오빠의 회사 이마트 최근에 뭐 알리와 동맹했다고 하는데 이마트 과연 괜찮을지 띄워드리도록 할 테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